자, 여러분들 오늘 뭐 할 거냐면은 제가 저번에 보물 비교를 했잖아요. 우주시계 이번에 버프를 먹어서 우주시계랑 얼꽁초를 비교를 했었어요, 제가. 그쵸? 얼음콩콩 초코케이크. 근데 이게 그때는 이제 랜드 일에서 정확하지 않다, 그리고 이제 속도가 빠를수록 예, 우주시계가 점수가 더 높을 수도 있다, 이런 조건을 보류한 채로 했는데, 근데 이게 뭐 그 조건이 아니더라도 우주시계가 점수가 더 높다는 분들이 계셔요. 제가 그런 제보를 좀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좀 확실하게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서 예, 방송을 다시 키고 하게 됐어요. 일단 우주시계 점수부터 좀 알아봅시다. 오케이? 어, 요거 큰 거 하나당은 십칠만 이백오십 점이에요. 그 응원단까지 포함해서 저거 하나에 어, 십칠만 이백오십 점. 그리고, 그리고 이거 하나를 먹죠. 두 개, 일곱 개 나오지 않나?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를 먹었어. 저거 하나에, 큰 거 하나에 이 점수거든요. 어, 여기에 곱하기 일곱 개 나오니까 일단은 저것만 백십구만 천칠백오십 점이에요. 그쵸? 응원단까지 포함했어요. 그리고 다 먹으면 삼십오만 점이 이렇게 추가가 되거든요. 그럼 플러스 일십, 백, 천만, 십만. 어, 일단 백오십사만이야. 근데 아직 안 끝났어. 요 쪼-, 조그만 별들이 있어요. 그쵸? 요 하나당 몇 점이죠? 이거 지금 제가 점수가 일육사구오구공이죠. 하나 먹으면 몇 점이 오르는지, 아, 두 개 먹었는데? 어, 두 개 먹은 점수죠, 이거? 빼기 일육칠 일육구공 하면은, 어, 그리고 나누기 이를 해야겠죠? 그러면은 이 조그만 별 하나에는, 예, 거의 일반 젤리 하나급이네. 이 조그만 별 하나에는 아무튼 만 천오십 점이에요. 맞지? 만 천오십 곱하기 이십오를 해야겠죠? 자, 그럼 이렇게 점수를 주는 거야. 그러면은 이제, 자, 이 점수 더하기, 어, 백오십사만 천칠백오십을 더하면은, 예, 우주시계 한 번 제대로 터졌을 때 순점수가 십팔, 십팔이야. 알겠어요? <clears throat> 아무튼 백팔십일만 팔천 점. 이렇게 하고, 오케이. 자, 칠일공삼사 빼기 일공칠팔사. 어, 그냥 육만 이백오십 점이에요. 그쵸? 맞죠? 응원단 포함한 점수입니다. 요 정도의 점수라고 보면 돼요, 하나에. 그럼 이거 곱하기 삼십을 해야겠지. 그쵸? 그 다음에 아까처럼 빼기 삼십삼만 사천삼백사 점을 빼면은, 어, 얼꽁초 한번 발동했을 때 점수는, 예, 백사십칠만 요 점수죠. 맞지? 자, 개수를 한번 세어볼 거예요. 일단 얼꽁초부터 한번 세어볼게요. 저, 빠-, 빠르게.
딱 스물세 번 터지고 다 먹고 죽었죠. 다 먹고 스물세 번 터지고 다 먹고 죽었다. 스물세 번 터졌고 얼콩초 순점수는 백사십칠만 삼천백구십육 점이에요. 자, 그러면은 얼콩초 보물은 만렙 계정 기준, 그러니까 응원단 풀렙 기준으로 예, 삼천삼백팔십팔만 삼천오백팔 점. 우주시계 세어봅시다. 열아홉 번 터지기 전에 죽네. 그죠? 열여덟 번 터진 거죠. 그러면은 열여덟 곱하기, 야, 얘는 왜 이렇게 십팔이 맞냐 숫자가? 일팔일팔 공공공. 이게 순점수니까, 아, 이게 안 터져서 그런지 어, 얼콩초보다 좀 낫네. 얼콩초보다 백십만 점이 낫네. 이게 쿨타임이 지금 죽을 때 딱 돌아. 약간 되게 비효율적이긴 해요. 이, 이렇게 따지면은. 수정구슬도 한번 알아봐야지. 그쵸? 금방 셀게요. 열다섯 번이죠. 열다섯 번에서 딱 쿨타임 한 열 시 정도 때 죽네. 열다섯 번. 어, 얘도 쿨타임 조금 안 좋긴 한데. 자, 열다섯 번이 터졌고, 예, 그리고 이게 한 번 터질 때마다 삼십 개의 젤리를 변환을 시켜요. 그리고 예, 칠만 이천 점 하나에. 순점수는 삼천이백사십만 점. 예, 일단은 예, 지금 이 조합은 어, 그 달빛술사, 드림캐쳐, 그리고 이어달리기에 블루파이를 쓴 조합이고, 예, 제 계정, 만렙 계정, 그러니까 응원단이 풀로 가득 찬 계정으로 했을 때, 예, 얼음콩콩 초코케이크는 삼천삼백팔십팔만 삼천오백팔 점 일 등, 그리고 우주시계는 삼천이백칠십이만 사천 점으로 이 등, 수정구슬은 삼천이백사십만 점으로 예, 삼 등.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쵸?